탱골드,
네. 탱고 hold, 사이드, 앞으로 가야 돼요.
사이드,
앞으로, 앞으로 가고, 그렇죠. 놓고, 그렇죠.
놓고 체중 이동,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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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체중이동 나가, 문 열고 나가셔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 체중이동, 그 다음 제가 문 열고, 그 다음 나가고, 그렇죠.
또 앞으로. 아하, 전진자가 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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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문 열고 나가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많이 나가줘야 되네.
놓고, 그 다음 제가, 예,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전진자가, 네, 네네, 전진자가,
아까보다 편해졌죠? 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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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예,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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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네. 이제 알겠어요.
좀 이해되셨죠?
예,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네네네. 이렇게 해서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많이 연습을 하시면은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죠.
음, 그 다른 동작에서도 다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는 경우가 많죠?
많죠.
어, 알겠어요. 다 문 열고 나갈게요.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 하나 바꾸는 것도 연습하시면 좋아요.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 네.
선생님, 이거 조금만 더 해보면 안 될까요? 이렇게 옆모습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
네네네.
예, 보여주기 위해서. 자, 탱고 홀드.
탱고 홀드 긴장 딱 풀고, 네.
음.
자, 놓고, 네, 가면 안 돼요. 힘 빼지 마세요. 그냥 제가 나가게끔.
그래요?
제가 나가게끔 이렇게 딱 놨죠?
사이드 체중이동.
나가야 돼요. 이제 저를 뚫고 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 제 딱 돼 있죠?
아하, 오, 파트너보다 좀 오버해줘야 되네.
가고, 그 다음 가고, 나가준다고 생각하시죠?
예. 또 파트너보다 오버.
나가지고 제가 가고, 제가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고 나가고, 그렇지.
음. 그러니까 헤드가 창문 열고 나가고, 자, 헤드가 또 창문 열고 나가고.
이런 느낌으로.
네. 아, 창문 열고 헤드가 이렇게 고개를 디밀어야 되네.
예.
<laughs> 디민다는 약간 그런 표현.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실 때 이제 써야 될 부분이 등을 써가지고선 그렇게 하시면 훨씬 좋죠.
예. 예. 아하! 또 잘못해서 또 고개만 나가면 또 안 되는구나.
예, 예, 예.
아, 등.
등을 사용해서 등짝이라고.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저기 선생님 죄송한데, 이게 등짝을 안 썼어요. 예, 예.
딱 돼 있죠?
예.
그 다음 놓고 내가 등짝이 딱 돼 있죠?
체중이동, 등짝. 나도 등짝.
이제 가야 돼요.
예. 나도 등짝.
미아쌤이 등짝이. 그 다음에 놓고 제가 등짝이.
아, 등짝, 등짝. 또 등짝. 등짝.
그 다음 놓고 미아쌤이 등짝이.
예. 또 나도 등짝. 아, 알겠어요.
그 다음 놓고 등짝 놓고 등짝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짝. 으흠. 또 등짝. 오케이.
예, 예.
네네. 또 이- 어, 잘못 이해해서 또 고개, 창문 연다고 또 고개를 디밀면 안 되네요. 등짝이네, 등짝.
예, 예.
견갑골. <laughs> 등짝이랑, <laughs> 예, 예, 예.
일단 그쵸, 예, 견갑골. 일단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쫙 펴져 있는 상태에서 뭐든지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숙이는 거 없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죠? 예. 자, 네, 오늘 할 거는 이제 아웃사이드 포지션 자꾸 이렇게 바뀌는 거, close에서
음.
한 거 같기도 하거든요. 한 거 같기도 한데, 예, 한 번 더 해볼게요.
또 해주세요.
예, 포지션 변화.
<laughs> 어차피 제가 기억을 못 해가지고요.
예, 예, 예.
여러분들은 또 뭐 아시는 분들은 또 복습하세요.
네, 포지션 변화, 이제 아웃사이드 포지션에서 이제 close 갔다가, close 갔다가 또 다시 아웃사이드 포지션.
<laughs> 네. 네.
포지션 변화 주는 거를 조금 많이 해볼게요.
네.
예, 일단 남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남자 선생님, 네.
예, 남자 선생님. 그래서 이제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왼발이 살짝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선 앞으로.
살짝 앞으로, 네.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그렇죠.
Slightly forward. 음.
이제 왼발에 체중이 실리죠. 왼발에 체중이 실리시면서 내가 오른발이 일자로 가서 왼쪽 가슴이랑 헤드가 일자. 자, 지금 이게 지금 이제 아웃사이드 포지션. 자, 그 다음 다시 똑바로 close 포지션으로 돌아왔죠?
똑바로, 네.
Close 포지션 다시 뒤로 가면서 다시 똑같이 아웃사이드 포지션.
네.
그 다음 다시 똑바로, 그 다음 가시면서 아웃사이드 포지션, 제자리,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포지션.
똑바로, 아웃사이드 포지션, 제자리 똑, 아웃사이드 포지션.
예.
네.
자, 그래서 아웃사이드 포지션 하실 때는 어, 앞으로 가는 거나 뒤로 가는 거나 자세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왼쪽 가슴이 앞으로, 내 등이죠. 그러니까 내 왼쪽 등이 앞으로 약간 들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되고, 발은 일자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연습을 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close를 만들었다가 다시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만들고, 다시 close를 만들었다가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만들고, 이런 연습을 하셔야 이제 reverse turn, lady outside 같은 거 하실 때 이제 훨씬 더 잘 하실 수가 있죠.
음. 네, 네. 왠지 살짝 배운 것 같긴 한데.
네.
<laughs> 한번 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있으시면은 왼발 앞으로 놓고 왼쪽 가슴 앞으로, 그 다음 다시 제자리, 그 다음 다시 왼쪽 가슴 앞으로.
네. 왼발 앞으로, 가슴 앞으로. 예.
여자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내가 앞으로 똑같이 놓고, 그 다음 다시 앞으로.
예. 네. 왼쪽 가슴, 또 왼쪽 가슴.
자, 요거 하실 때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저희가 헤드가 왼쪽으로 스트레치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왼쪽으로 스트레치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포지션을 다 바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앞으로 갈 때 이게 잘 나오거든요.
음, 음, 음,
네, 뒤로, 뒤로 갈 때도 이게 잘 나오시고 그러셔서 되게 하시기가 어려워져요.
음. 음.
그래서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왼쪽 가슴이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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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예, 똑바로.
자, 한번 해볼게요. 예.
네.
같이. 자, 여자 선생님도 같이. 자, 남자 선생님들이나 여자 선생님들이나 자세는 똑같은데, 하는 방식은 똑같은데, 이제 약간, 그렇죠.
약간 여자는 쉐입이 있어야지.
쉐입이 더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약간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서 있으면 왼쪽 발이 앞으로, 그 다음에 가슴이 가면서, 자 보세요. 오른발이 가시죠.
네.
오른발이 가시면서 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왼쪽이 계속 헤드랑 같이 이렇게 나가고 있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꼴라고 하지 마시고요. 약간 사십오 도 정도.
사십오 도.
그 다음 다시 오른발 놓고, 자, 요게 중요해요.
네.
체중이 실리죠. 체중이 실리면서 요렇게 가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센터까지만 딱 간 것 같아요. 네, 센터까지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웃사이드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close 돼 있죠?
네. 예. 예.
내가 왼발에 체중이 실리시죠?
네.
왼발에 체중이 실리면서 이렇게 가는 거.
왼발 중심으로 센터.
그 다음 놓고 다시 체중 실리면서 가고, 다시 놓고 체중이 실리면서 가고, 그 다음 놓고 체중이 실리면서 놓고, 그 다음 다시 놓고 체중, 그렇지,
아하. 또 오른발 중심으로 센터. 아하. 또 왼발 중심으로 센터. 아하. 아하. 예, 체중이 실고 가고, 또 체중 이동하고 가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발도 발도 발인데 내 상체가 이렇게 똑바로 있다가 내가 왼쪽 등을 쓰면서 발을 놓고 다시 똑바로 오고, 이렇게 상체 움직임, 왼쪽 상체를 왼쪽 등을 쓰면서 다시 똑바로, 왼쪽 등을 사용해서 아웃사이드 포지션 똑바로.
예. 오른발 체중에서 왼쪽 등, 또 저기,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숄더를 쓰면 안 돼요.
또 왼, 왼발 중심으로 왼쪽 등.
자꾸 숄더를 써요. <laughs> 예?
아, 왼쪽 등 썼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시면은 이제 숄더를 제가 왜 썼다고 얘기를 하냐면요.
예, 얘를 보내야죠.
이 숄더가 자꾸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아, 등짝을 보내야 되는데, 아하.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그렇죠. 그냥 숄더는 그냥 그대로 있으셔야 돼요.
아, 등짝.
그대로 있고 등짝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숄더가 들어오 버리면은 안 되고.
등짝. 아, 맞다, 맞다.
네네.
여기서도 등짝.
그렇죠, 그렇죠. 예.
어, 또 여기서도 등짝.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여기 저기 구독자분이 등짝이란 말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
<laughs> 명확하니까.
<laughs> 네.
예, 뭐 견갑골이라 그러면은 아직도 이렇게 헤매는데 등짝 그러면 딱 아시더라고요.
예, 내 왼쪽 등을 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홀드하고 있으시면, 예, 탱고.
<laughs> 네. 네. 탱고.
긴장 푸세요. 긴장 푸세요. 예. 긴장하지 말고.
이주, 이주만이라.
네.
예, 헷갈리네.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 끄는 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잡고, 예, 긴장 푸세요.
아.
지금 팔에 힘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그렇죠. 스트레치. 그 다음 놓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틀어서, 그렇지.
오.
다시 놓고 다시 나와야 돼요.
또.
안 나와. 예.
음흠.
놓고 등이 돼 있죠? 체중 실으면서.
쉬고.
실으면서 요렇게.
다시 제자리 실으면서 요렇게, 다시 제자리 실으면서 요렇게. 몸이 베베 꼬이면 안 돼요. <laughs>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몸이 베베 꼬여요.
그러면 여, 여자도 왼쪽, 왼쪽 등짝 맞아요?
네, 예, 왼쪽 등짝.
둘 다 왼쪽 등짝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서로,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예요. 남자, 여자 있으면 요렇게 돼 있고, 가면서 살짝 왼쪽이 앞으로 오면서 다시 제자리, 왼쪽이 앞으로 가면서 제자리, 왼쪽 앞으로, 제자리, 왼쪽 앞으로, 이런 음.
음. 음. 음.
형태죠.
음. 근데 왠지 또 오른쪽이, 오른쪽 등짝이 움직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그, 아, 그렇게 되네.
네네.
왼쪽 등짝.
네, 왼쪽 등짝.
알겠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그렇죠. 딱 돼 있죠? 예. 그다음 놓고 돼 있죠. 여기서 체중 실으면서 살짝 가야, 예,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 다시 딱 제자리, 그 체중 실으면서 가야 돼요.
체중 싣고, 고 왼쪽 등짝.
네, 헤드, 헤드, 헤드. 예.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어, 앞으로 가는 사람이 중요해요.
왼쪽 등짝. 어우, 야. 음, 음,
앞으로 가는 사람이. 자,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 가시는 분이 등짝을 쓰라 그랬잖아요.
음,
등짝을 쓰라 그랬는데, 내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안 맞아요.
음. 앞, 이게, 이게 등짝 <laughs> 보내줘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가는 사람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앞으로 등짝이 나간다고 생각해.
예.
나가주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문을 열고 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지 돼요. 전진하시는 분이.
아, 전진. 왼쪽 등짝에 전진.
예, 예.
아, 전진 나갈 때.
자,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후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 내가 하체만 보낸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후진하는 사람은 하체만.
예, 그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돼 있죠.
아, 예.
자꾸 내가 상체가 가면은 이렇게 되세요. 이렇게 되면 축이 뒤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아. 센터인데 하체만.
그렇죠. 이렇게 되셨으면 그냥 상체는 냅두고 내가 등을 쓰면서 하체만 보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약간 뒤로 가실 때는요, 내가 진행하는 방향이랑 내 헤드가 진행하는 방향이랑 틀려요. 내가 몸은 뒤로 가는데 내 헤드는 뒤로 가시면 안 돼요. 오히려 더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하셔야 이게 상대방이랑 이렇게 잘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후진할 때는,
그래서 네,
후진할 때도 등짝은 앞으로 가네요. 후진할 때도 등짝은 앞으로 가네요.
등짝을, 예, 그렇죠.
예, 예, 등짝, 후진한다고 이 등짝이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어, 후진할 때도 등짝은 앞으로.
네. 어, 질문 잘 하셨는데 제가 이걸 얘기해 드릴게요.
응, 응,
어, 되게 이거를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뭘 어려워 하시냐면, 전체적인 내 체중이 있죠.
응,
내 체중, 내 체중이 뒤로 가는 건 맞으세요.
응,
내 체중이 뒤로 가는 건 맞는데, 근데 내 헤드는 뒤로 가면 안 돼요.
응.
음.
예, 내 헤드는 오히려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오히려 앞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선 해야 돼요.
왼쪽 어깨랑. 아.
그래서
그 여자는 왼쪽 어깨랑 같이 이렇게 묶기, 세트니까, 이제 왼쪽, 왼쪽 등짝하고 세트니까 여자는.
남자도요.
아, 아, 모르겠어. 남자 모르겠고. <laughs> 근데 여자 머리는 왼쪽 등짝하고 이렇게 묶음 세트.
네, 네, 네.
이렇게 가슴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이제 제가 그 전에도 한번 얘기해 드렸는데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헤드가 진행하는 방향이 어디죠?
음.
내 헤드가 진행해야 될 방향.
네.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내 헤드가 진행을 해요?
네.
그냥, 뭐, 그건 모르겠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열한 시 이렇게.
내 헤드가 진행하는 방향.
여기 어깨, 어깨, 얘랑 세트.
네. <laughs>
뭐, 동문서답하나? 뭐해, 답이 뭐야.
자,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
<laughs> 네.
헤드는 항상 음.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체중이 나가는 거랑 헤드가 나가는 거랑 약간 방향이 틀려요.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컨택을 하고 있으면은 서로 여기 오른쪽이죠.
음,
나, 제 기준으로는 왼쪽이고 여자 기준으로는 오른쪽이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셔야 좋냐면 내 헤드가 지나가는 방향은 한 가지예요. 서로 이렇게밖에 없어요.
음.
그죠? 네, 어, 저희들이 보통 창문이라 그러거든요. 윈도우.
그럼 여기가 창문, 여기 귀 옆이, 여, 귀 옆이 여자, 이게 어깨 위가 창문.
여자 창문. 여, 그렇죠. 예, 여자 창문.
어허.
여기는 남자 창문.
아, 여자 어깨. 어깨 위가 기준으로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서로 오른쪽 어깨 위가 상대방 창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창문이야. 아하.
그래서 헤드가 지나가는 방향은 어디냐면 항상 내 창문으로 나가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뒤로 나간다 그래서, 자 보세요. 이제 제가 뒤로 간다고 칠게요.
음.
자, 제가 뒤로 간다 그래서 이렇게 놓죠. 이제 이 왼, 오른발 앞으로 갈게요. 오른발 앞으로, 앞으로 아웃사이드로. 제 창문, 제 방향이, 제 창문이 여기잖아요. 근데 제 헤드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로 가면은 여자 창문으로 가게 돼요.
아, 그러네, 그러네요.
그러면 되게 어려워지시는 거예요, 이제.
음, 음.
그래서 서로 헤드가 진행하실 때는 자기 창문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헤드가 진행하는 방,
어깨 위를 넘어가야 돼. 내 헤드는 일단 기본으로.
음, 그렇죠.
내 머리는 상대방 여기 어깨를 넘어가. 아, 알겠어요. 또 그 개념이 있으니까 좀 편하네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뭐, 왈츠를 하시든지, 뭐, 폭스를 하시든지, 항상 내 헤드가 진행하는 방향은 내 앞으로 이렇게 진행한다고 생각을 해주셔야지 돼요.
음.
근데 이제 상대방, 이제, 어, 후진한다 그래서, 후진한다 그래서 내가 상대방 창문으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내 창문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그냥 헤드는 창문 넘어가 기본이고 창문 뒤로 백을 하는 경우는 없고.
네, 거기는 이제 남자 창문.
음.
음.
백은, 내 헤드는, 그러니까 그냥 내 헤드는 절대 백을 하는 경우는 없고 항상 이게 남자 어깨를 넘어가. <laughs> 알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체중 약, 예, 예.
일단 그것만 외울게요.
<laughs> 체중 한, 체중 이동이랑 약간 틀려요.
<laughs>
체중이 뒤로 가셔도 내 헤드는 내 창문.
음. 음.
그러니까 왈츠에서 제일 많이 대표적으로 하시는 게 natural turn.
Natural turn.
예, 여자 선생님들 같은 경우.
음.
자, natural turn 하시면은 뒤로 가시잖아요. 뒤로 가시는데 내 헤드는 오히려 이렇게 앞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전 체중 이동은 뒤로 하지만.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뭔 체중 이동이든 앞으로.
네. 네.
예.
근데 이제 뒤로 간다고 내 헤드가 이렇게 뒤로 가버리시면 이제 어려워지시는 거죠.
음, 음.
그 똑같아요. 아웃사이드 포지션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남자, 여자 똑같아요. 이것도 남자 선생님들도 이제 남자 선생님들은 대체적으로 음, 뒤로 갈 때, 앞으로 갈 때 다 조금 있는데 제가 잘못된 거를 보여드리면, 자, 앞으로 갈 때는 자꾸 제가 이렇게 가요. 그러면 제 헤드가 여자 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렇네요.
자, 뒤로 갈 때도, 뒤로 갈 때도 이렇게 가요. 그러면 제 헤드가 여자 창문으로 들어가시게 돼요.
음, 왜, 왜 쉐입을 주시나? 남자분이 왜 그랬지?
아, 이게 이제 안 가면 그래요.
<laughs>
발만 가면.
아, 발만 가면.
네네네네.
음,
발만 가시면은 여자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여자 선생님들도 발만 가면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예.
음,
또 발만 가면 이렇게 가버리죠. 이제 뒤로 갈 때는 상체가 이제 가기가 쉬워서 뒤로 가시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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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앞으로 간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지 돼요. 예.
알겠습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그러면
탱고 hold,
네. 탱고 hold, 사이드, 앞으로 가야 돼요.
사이드,
앞으로, 앞으로 가고, 그렇죠. 놓고, 그렇죠.
놓고 체중 이동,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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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체중이동 나가, 문 열고 나가셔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 체중이동, 그 다음 제가 문 열고, 그 다음 나가고, 그렇죠.
또 앞으로. 아하, 전진자가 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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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문 열고 나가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많이 나가줘야 되네.
놓고, 그 다음 제가, 예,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전진자가.
아까보다 편해졌죠?
어, 네네, 전진자가.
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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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예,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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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네. 이제 알겠어요.
좀 이해되셨죠?
예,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네네네. 이렇게 해서 아웃사이드 포지션을 많이 연습을 하시면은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죠.
음, 그게 다른 동작에서도 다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는 경우가 많죠?
많죠.
어, 알겠어요. 다 문 열고 나갈게요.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 하나 바꾸는 것도 연습하시면 좋아요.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 네.
선생님, 이거 조금만 더 해보면 안 될까요? 이렇게 옆모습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
네네네.
예, 보여주기 위해서. 자, 탱고 hold.
탱고 hold, 긴장 딱 풀고 예.
음, 네.
자, 놓고 네, 가면 안 돼요. 힘 빼지 마세요. 그냥 제가 나가게끔.
그래요?
제가 나가게끔 이렇게 딱 놨죠?
사이드 체중 이동?
나가야 돼요. 이제 저를 뚫고 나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 제 딱 돼 있죠?
아하, 오, 파트너보다 좀 오버해줘야 되네.
그리고 그 다음 가고 나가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또 파트너보다 오버.
나가지고 제가 가고 제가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고 나가고.
음. 나 헤드가 창문 열고 나가고, 자, 헤드가 또 창문 열고 나가고.
그렇지. 이런 느낌.
네. 아, 창문 열고 헤드가 이렇게 고개를 디밀어야 되네.
예.
<laughs> 디민다는 약간 그런 표현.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실 때 이제 써야 될 부분이 등을 써가지고선 그렇게 하시면 훨씬 좋죠.
예. 예. 아하! 또 잘못해서 또 고개만 나가면 또 안 되는구나.
예, 예, 예.
아, 등.
등을 사용해서 등짝이라고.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저기 선생님 죄송한데, 이게 등짝을 안 썼어요. 예, 예.
딱 돼 있죠?
예.
그 다음 놓고 내가 등짝이 딱 돼 있죠?
체중이동, 등짝. 나도 등짝.
이제 가야 돼요.
예. 나도 등짝.
미아쌤이 등짝이. 그 다음에 놓고 제가 등짝이.
아, 등짝, 등짝. 또 등짝. 등짝.
그 다음 놓고 미아쌤이 등짝이.
예. 또 나도 등짝. 아, 알겠어요.
그 다음 놓고 등짝 놓고 등짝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짝. 으흠. 또 등짝. 오케이.
예, 예.
네네. 또 이- 어, 잘못 이해해서 또 고개, 창문 연다고 또 고개를 디미면 안 되네요. 등짝이네, 등짝.
예, 예.
견갑골. <laughs> 등짝이랑, <laughs> 예, 예, 예.
일단 그쵸. 예, 견갑골. 일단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쫙 펴져 있는 상태에서 뭐든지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숙이는 거 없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죠? 예.